당연한 겁니다. 당연한 거예요. 스카웃 build를 같은 사람한테 두 번 써서 승리하기 정말 힘듭니다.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기 때문에 절대 하시면 안 돼요. 한 번만 쓰시면 됩니다. 딱 한 번. 단 한 번. 단 한 번의 어, 그냥 재밌는 전략. 공방에서 쓸 거면 여러 번 쓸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공방용으로 만든 거죠. 이번에 어떤 걸로 낼름낼름 할 건가 이러시는데 고민 좀 해볼게요. 어떻게 할까? 아, 바카닉으로 이겼고 mechanic 운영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예. 근데 사람이 굉장히 잘해서 <laughs> 제가 mechanic 운영 자신 없거든요. 아니, 프로토스의 그런 그 메커니즘이 너무 강력해가지고 내가 생각하는 거 이상의 전투력이 자꾸 나온다고 프로토스가. 그래서 아무것도 못하는 경기가 굉장히 많이 나와가지고 약간 좀 어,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하고 있는데, 일단 그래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barrack 더블 한번 들어가 볼까요? 그래도 어, barrack 더블 들어가면서 갈까? 아, 투팩을 갈까? 오랜만에. 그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오히려 투팩을 가주면서 상대방에게 흔드는 요런 플레이. Dropship이요. Dropship은 너무 그런 것 같아. 너무 뻔한 것 같고, 예. 예측하기도 쉽고 뭐 막기도 쉬워서, 예. 그죠? 저는 별로 추천하고 싶진 않아요, dropship 플레이를. Dropship 플레이를 뭐 앞마당 멀티를 빨리 가져간 다음에 어, 뜬금 타이밍에 dropship 뭐 이런 거는 잘 통하는데, 정확한 그 정 타이밍에 들어가는 그 dropship 잘 안 통하거든요. 예. 자, 어쨌든 사람이 정찰했고 첫 서치. 테란 정찰은 승률이 좋아. 그죠? 대승률이 한다. 정찰률은 좋아. 정찰률. 정찰 참 빨리 되는구만. 이러면 상대방 정찰을 오는지 안 오는지만 보고, 안 오면은 factory를 먼저 짓자. Factory를 먼저 짓자. 정찰 늦는 것 같은데 상대방 정찰 늦는 것 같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Factory를 먼저 짓자. 지금 서플보다 factory 먼저 짓겠다는 판단 내렸거든요. 그러면은 탱크가 빨리 나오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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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할 수 있기 때문에 좋은데, 일단 factory 올렸고 상대 정찰이 상대방 정찰이 아직까지 안 왔고 입구를 막아줍니다. 오케이. 여러면 여러면 스캐너시요? 스캐너시는 안 합니다. 아, 쇼부 안 좋아한다, 안, 안 좋아한다니까. 그런 이상한 전략 안 합니다. 예. 그러니까 근거에 치중되지 않는. 예. 자, 어쨌든 일단은 상황은 괜찮아, 괜찮게 만들었죠. 그리고 two factory 갑니다. Two factory도 쇼부라고 볼 수 있는데 이거는 쇼부를 한 다음에 운영도 되는 build라, 그죠? 그렇게 쌍 쇼부는 아니에요. 예. <laughs> 적당한 쇼부기 때문에 우리가 해볼만 하죠.
그래서 이거를 근데 어떤 쇼부를 들어갈 거냐 생각을 해야, 해야 돼. marine을 찍고 에프디인 척 vulture를 돌리는 그런 플레이를 할 것인지, 아니면 쓰리 탱크 찍고 vulture speed up mine up 찍으면서 가는 build를 선택할 것인지, 그게 중요하거든요. 어떤 걸 선택할지는 뭐 제 판단이겠지만 뭐 지금 생각해봤을 땐 쓰리 탱크 쯤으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아. 아닌가? 그죠? 약간 좀 세게 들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 세게 들어가면 세게 들어간다. 세게 들어간다. 들어가서 세게 넣는다. 네, 넣어서 센, 세다.
Add-on complete.
졸라 때렸죠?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일단 상대방이 어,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이제 marine 숫자를 보고 어, 어느 정도의 marine이 찍혔구나. 아, 그리고 어느 정도의 상황에서 앞마당을 들어가지 않았구나. 그러면은 이제 좀 예상을 할 수가 있거든요. 어, 상대방 입장에서도. 그래서 조금은 연기를 좀 잘해줘야 될 것 같아. 앞마당 멀티를 가져가는 척 연기를 한 번은 해줘야 상대방이 좀 속지 않을까. 그래서 쭉쭉 찍어주고요. 탱크 나오면은 앞에 살짝 나가서 이제 probe 좀 쫓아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탱크를 이제 뽑고요. 쓰리 탱크. 그 다음에 이제 vulture speed up mine up 찍어주면서 vulture 모으면 되겠죠? 통할까? 안 통할까? 통할까? 안 통할까? 그것이 문제로다. 여기 뭐야? 일을 안 하고 있는 것 같아.
Not enough minerals.
vulture 찍으면서 올라갈 건데,
Not enough minerals.
일단 뭐 움직임이 없네. 상대방. 멀티인가? 뭐지? <laughs> 정찰이 더 이상 안 와요? 아니 내 앞마당 가져가는지 안 가져가는지를 확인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무것도 모르는데 운영을 하고 있다고? 에바 참치인데요. 아니 아무것도 모르잖아 너.
Research complete.
아무것도 모르는데 그냥 한다고? 참, 이상한, 이상한 사람들 많아 게임하는데. 뭔가 근거가 있고 우리가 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되면서 게임을 해야 되는데 어 그런 게 오늘따라 참 많이 안 보이네요.
Upgrade complete.
그죠? 그러면 지금 방심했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니 너가 안 봤잖아 이 새끼야. <laughs> 아니 씨발 니가 정찰을 하라고 올인인지 아닌지를 볼 수 있잖아 씨발. 야 이 씨발 뭐만 하면 조우충이래 미친놈들. 니가 안 봤잖아요. 님이 안 봤다고요 님아. 님이 안 봤다고. 그지 같은 놈들 진짜. 자, 어찌됐든 어, 승리를 가져가네요.